애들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다 밀었는데. 아, 다시 아쉽다 아쉬워.
근데 에이, 노답?
어.
노답까진 아니지.
그래, 야 애들아 괜찮아 괜찮아.
네 방을 때렸는데 세 방, 네 방을 때렸는데 아나가 죽은
그래 그래 애들아 이럴 때일수록 우리 뭉쳐야 돼. 우리 뭉쳐야 돼. 알았지? 뭉치자. 우리 뭉쳐야 돼.
에이, 되풀이하지 맙시다.
뭉쳐 뭉쳐 뭉쳐. 남 탓하면 안돼. 남 탓하면 안돼 애들아 애들아. 멕시코도.
핫바 형,
어?
빨라 아파도.
목소리 들려?
어, 잘 들려. 아주 예쁘게 들린다. 오호. 좋아.
보고.
고고 갑시다. 오, 떴다.
응, 내 거 맥크리 뺏지 마.
오케이. 와, 900점대야?
아, 아,
눈반이 눈반이 눈반이. 오케이.
저 그거 있어요.
뭐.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디바 뭐야. 아, 디바 어지러워. <laughs> 디바 안녕. 오케이.
근데요,
어.
되게 잘생기셨어요.
아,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얼굴도 나왔잖아요.
그럼, 그럼, 그럼. 아, 오리사 봤는데?
헤이드래구나.
얘들아, 이거 오리사 봤는데, 이거 겐지가 해야겠는데?
잠깐만. 아, 오케이, 오리사 재웠다.
컷! 오케이. 카! 샤! 샤!
오리사 커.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아, 뭐야.
오리사 컷!
아, 왜 안 들어가네.
오케이, 컷. 어, 막아, 막아. 아, 야, 뒤에 파스! 어허. 오케이.
힐량 너무 안 돼.
와우.
거의 나만 힐 주고 있는 것 같아.
차! 쾅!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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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카! 아! 잡아, 잡아!
누가 재웠다. 아,
아, 잡아야 돼!
네.
어. 간다! 다 더블 킬! 더블 kill!
아.
Double kill! 점령, 점령! 오케이.
야, 메르시 왜 뽕을 맞?
뭔데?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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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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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궁. 막아, 막아, 막아. 내가 막을게. 오케이. 샤.
뭐야?
와, 위에, 위에, 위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카! 카! 카, 가네. 일로와.
에.
파! 겐지 카! 겐지 카! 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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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나, 아나. 아나, 아, 헤이, 샤! 좋아. 겐지, 좋았어.
오리사야 와봐, 우리 하나야. 오리사야 우리 하나야.
겐지 좋았어. 겐지 좋았어.
오리사가
좋아, 좋아.
아까 싸움 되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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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용광로다.
아유.
아, 좋아.
깜.
좋아.
안 돼.
안돼. 야, 일로와. 겐지 일로와.
살렸어. 맥클 살렸어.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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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1배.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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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어디요? 뭐야, 뭐야, 뭐야. 샤, 타. 포탑 깼고, 포탑 깼고. 샤.
네.
야, 대박, 대박. 얘들아, 뭉치니까 이기잖아.
우리 팀워크, 우리 팀 팀워크 겁나 좋아.
지렸다. 지렸다, 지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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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팀워크 겁나 좋아.
지렸다. 와, 야, 우리 이거 지렸는데? 아, 미치겠다. 이 판 이기자. 야, 우리 진짜 거의 초반에 팀 분열 날 뻔했다가 다 밀었잖아. 역시. <clears throat>
아나님, 아나님 빠져요. 아나님 빠져요.
안되겠다. 바스 해야겠다.
아, 우리 오리사 죽는다.
다 터뜨려버려. 파라를 막아야 되는데. 아, 하늘은 무슨.
오케이, 파라 궁 없대.
하늘 커, 파라 커, 파라 커, 파라 커, 파라 커. 오지마.
저 서브트 할게요. 라고 하기에는 상대는 메인.
아, 오지마, 오지마. 파라 커.
오케이, 돌비 떨어뜨렸고.
오케이. 아우, 털보 죽여버렸어야 했는데. 뭐야, 뭐야.
와, 힐러 한 명이니까 빨리.
아, 이거 뭐야. 와, 솔저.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힐 관리 안 돼.
파라 컷.
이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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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죽였어.
힐러 한 명이니까 해주시면 안 돼.
다 죽였어. 혼나. 뭔데, 파라야 또?
아, 빨리, 아, 빨리 힐 달라고.
위에 파라, 선생님, 위에 파라.
힐 달라고 하나. 아, 좀.
또 파라야?
위에 파라.
솔비 컷!
자,
오케이. 힘내, 힘내.
젠야타 풍으로 괜히 뺀 거 같고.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와.
좀, 힐 좀 달라고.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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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비비고 있어. 얘들아, 나 비비고 있어.
와.
얘들아, 나 혼자 비비고 있는데 안 오니? 안 오니? 안 오니? 안 오니? 안 오니? 아! 부활!
에이, 뭐야.
부활! 소리 높여!
나는 왜 받아?
샤! 카!
네, 그냥 컷.
오케이. 샤. 잘 비볐고 2분 동안 또 비벼야 되니까. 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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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카 파라카. 파라를 루시오로 잡죠.